출근 시에는 흑채를 뿌리고 다니셨으며 지성 두피이셨습니다. 모발도 뜨는 모발이시며 탈모약을 복용한 지는 이 년 정도 되셨습니다. 지성 두피 같은 경우나 지루성 두피 같은 경우에 일반 도트로 시술을 하면 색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수지침 미세도트 기법으로 시술을 도와드렸습니다. 수지침 미세도트는 두피가 지성이거나 지루성이어도 상관없이 색이 잘 표현되며 일반 도트보다 더 작은 미세한 점을 찍어 가장 자연스러우며 유지력과 커버력도 높아 인기가 많은 기법 중 하나입니다. 시술 후 샴푸까지 해드린 상태이시며 편집 포토샵이 없는 조작 없는 실사 사진과 동영상입니다. 멀리서 찍거나 색소를 입혀놓은 상태에서 사진을 찍지 않고 있는 그대로 실사 사진을 보여드립니다. 시술 후 육 주에서 십이 주 안에 리터치를 한번 받으셔야 시술이 완성되며 시술 후 일주일 정도 지나면 각질이 떨어지게 되면서 중간중간 끊긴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 그 부분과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드리며 총 이 차로 시술이 완성됩니다. 딱 한 번 시술 받으신 뒤 두 달 뒤 리터치 받기 전이시며 관리도 꾸준히 잘해주셨습니다. 어떤 문신을 하던 시간이 지난 뒤 색이 얼마나 남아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리터치까지 다 받으신 상태이시며 총 이 차로 시술 완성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